삼강 엠엔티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유전광고 예방 사업을 해가지고 독점했다는 이유로 급등하고 지금 눌림목 구간에 있죠. 자, 요 종목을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본다면은 바닥권에서 그냥 탈출하는 이제 흐름이 나오는 거죠. 자, 거래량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붙기는 했고, 어디까지가 이제 가느냐가 이제 그게 관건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요, 이 고점에서 이제 바닥이 완성이 되면은 지금 바닥이 여긴가요? 저점이? 자, 이만큼은 기본적으로 이제 3분의 1을 무조건 넘어가니까 7,800원 넘어섰고, 나머지는 이등분선 해가지고 9,000원이 되겠네. 여기서부터는 만약에 9,000 넘어가면은 물린 분들이든 매수해가지고 좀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좀 끊어 가면서 이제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도 물량 조절은 사실은 좀 했어야 되는데, 이게 상한가 마감했으니까 뭐 그거는 이제 얘기할 필요가 없고, 여기서부터는 물량 조절을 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물량 조절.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기준이 고점하고 저점 대비해서 절반 딱 때리면 그냥 거기서 그냥 다 정리하고 심하게 하는 이제 그런 패턴으로 조금 항상 늘 바닥권 잡을 때 그렇게 하는데, 이거는 9,000원이 그렇게 되겠네요. 저라면 9,000원에서 일단 털겠다는 얘기죠. 그죠? 쉽게 얘기하죠. 더 가면 한 11,000원 정도 되는데 그건 모르겠고, 일단은 이걸 설명드리려는 게 아니고 황금라인 매매기법 좀 설명드릴게요. 자, 지난 금요일날 우리가 이제 급등주 눌림목, 그러니까 장대 양봉 뽑은 종목도 가지고 단타하는 기법인데, 백금 TNA랑 SGNG가 여기서 급등 나왔잖아요. 나오고 SGNG도 황금라인 정확하게 급등 나왔죠. 이 삼강 엠엔티도 보면은 금요일날 보면, 예, 어때요? 여기 보면 정확하게 황금라인 딱 찍었죠. 어? 그러니까 1% 있는 건 다 매수가랑 인정해줘야지, 그죠? 근데 여기 보면은 신기한 거는 5일선을 깼어요. 다 5일선 매매하잖아요, 대부분 다. 근데 5일선 깨면 손절이죠. 응? 손절 나갔는데 손절 나간 다음에 여기서 잡히죠. 그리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죠. 단기라면은 여기서 한번 8,000 넘어갈 때 끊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뭐 길게 보는 건 길게 보는 거지만 단타로 개념했을 때는 뭐 충분하게 이 정도. 여기죠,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으니까 한 4%? 5%는 좀 안 나오네. 한 4% 정도 수익이 나왔겠네, 그죠? 자, 어쨌든 이게 이제 황금라인 매매 기법으로 잡는 건데, 여기서 한번 파동 나오고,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매수되고, 또 파동 나오고 또 여기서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제가 뭘 얘기하냐면, 5일선을 깨져가지고 남들 손절할 때 우리는 매수가가 온다는 거. 자, 다시 SGNG도 5일선 깨졌죠. 5일선 깨졌는데 여기서 매수 타점이 오고, 자, 다시 백금 TNA. 자, 11선 여기에 지지라인 다 깨졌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올라가죠. 11선도 깨지고. 근데 여기 보면 정확하게 여기서 매수 타점이 정확히 온다는 거. 그리고 급등 나왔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평선을 하면은 다 손절이죠. 세 개가 다. 이평선 대응했다 그러면. 그러나 이제 황금라인 기법은 거꾸로 반대로 다 매수해가지고 수익으로 올라간다라는 게 보이죠. 그죠? 자, 이게 급등주 황금라인 눌림목 매매 기법 황금라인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승률이 엄청나게 높으니까 아무튼 고민들 좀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급 매매도 거의 완벽하게 해놨으니까 데이터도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법이 다 전수 나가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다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황금라인 설정하는 것도 다 전수가 나갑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